안녕하세요. 브레인 트레이닝 센터 논현점의 황주영 수석 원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국가공인 자격인 브레인 트레이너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브레인 명상 지도사 1급 자격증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만난 회원 중에는 여러 가지 베개를 써도 목 통증이 낫지 않는 회원이었는데요. 명상법 또는 체조법을 알려드렸더니 어떤 베개를 써도 이제는 목 통증이 없다고 얘기를 해주셔서 매우 기뻤던 기억이 있습니다. 몸에 통증에 시달리는 회원분들이 많이 오는데요. 명상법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이유가 통증의 많은 원인이 무의식적 긴장감 때문에 오는 통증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가 어떨 때 무의식적으로 긴장을 많이 하는지를 알아내고 찾아내서 이완할 수 있는 방법들을 터득할 수가 있기 때문에 통증이 완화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에 오셔가지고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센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